안녕하세요. 철물코리아입니다. 오늘의 철물은 경첩이에요. 경첩은 여닫이문을 달 때 한쪽은 문틀에 다른 한쪽은 문짝에 고정하여 문짝이나 창문에 다는데 쓰는 철물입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경첩은 쉽게 찾을 수 있는 철물이에요. 흔히 옷장과 수납장, 주방 가구에서도 찾아볼 수 있어요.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철물이지만 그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내 가구에 적합하고 내가 필요로 하는 경첩 찾는 방법과 경첩 구매 시 주의사항, 경첩 설치 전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고 경첩 설치 및 교체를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로 경첩 이름 이해하기입니다. 이 경첩의 이름은 백십 도 인도어 경첩이에요. 경첩 이름 앞에 붙는 숫자는 개폐 각도를 의미하는데요. 경첩 설치 후 문이 열리는 각도를 말합니다. 내 가구의 개폐 각도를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내 가구의 경첩이 어떤 경첩인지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일반 가구에 가장 많이 쓰이는 경첩은 백십 도 경첩이에요. 경첩만 두고 봤을 때 인도어, 아웃도어 구분 방법은 인도어는 아웃도어에 비해 많이 구부러져 있어요. 그리고 구십이 도 경첩은 백십 도 경첩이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머리 부분 크기에서 차이가 있어요. 머리 부분 지름이 삼 센티미터가 안 되면 구십이 도입니다. 다음으로 대형 가구와 장롱에 많이 쓰이는 백팔십 도 경첩이에요. 모양이 특이해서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백팔십 도 인도어, 아웃도어 경첩 구분하는 방법은 경첩을 바닥에 내려놓았을 때 머리와 플레이트 부분이 바닥에 붙어 있으면 아웃도어, 반대로 머리가 뜬다면 인도어입니다. 내 가구의 문짝을 보시고 인도어, 아웃도어를 구분하는 방법도 있고 경첩만 두고 보셨을 때 인도어, 아웃도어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백십 도 인도어 경첩의 인도어는 무엇일까요? 문짝이 문틀 앞에 설치가 되어서 문을 닫았을 때 문틀이 보이지 않고 문짝만 보인다면 아웃도어입니다. 문짝이 문틀 안쪽으로 설치가 된다면 인도어겠죠. 인도어는 문을 닫았을 때 문짝과 문틀 모두가 노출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여기 백십 도 인도어 댐퍼라는 경첩이 있어요. 이름에 붙은 댐퍼는
유체의 점성 저항이나 난류 저항을 이용하여 진동을 감소시키기도 하고 충격을 완화시키기도 하는 장치예요.
쉽게 설명하면 문이 살살 닫히는 가구들 있잖아요. 그 가구들은 댐퍼 경첩을 사용하거나 댐퍼 기능을 해주는 철물을 사용한 거예요. 두 번째로 홀 사이즈 확인하기입니다. 흔하게 홀 사이즈, 홀컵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사용하시던 경첩을 떼어내면 문짝에 홀을 보실 수 있어요. 이 홀의 크기를 체크하고 경첩을 구매해 주셔야 해요. 홀 사이즈가 맞지 않으면 경첩 설치는 불가합니다. 보통 백십 도에서 백팔십 도 일반 가구 경첩은 홀 사이즈가 삼십오 밀리미터, 구십이 도에서 유리 경첩 등 소형 경첩은 홀에 이십육 밀리미터입니다. 꼭 홀 사이즈를 확인하시고 경첩 구매하세요. 세 번째로 측판 두께 확인하기입니다. 경첩이 설치되어 있는 부분의 측판 두께를 확인해주세요. 측판 두께가 십오 밀리미터이면 십오 티 경첩을, 측판 두께가 십팔 밀리미터면 십팔 티 경첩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측판 두께는 문짝이 아닌 문틀을 측정해주시면 됩니다. 경첩 설치 전 알아두면 좋은 팁을 또 공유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설치하면서 문이 잘 맞물리지 않을 때는 드라이버를 이용하여 경첩의 조절 나사를 시계 방향 또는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서 문의 위치를 조절해보세요. 두 번째, 기존 사용하던 경첩과 피스 구멍까지 똑같을 필요는 없어요. 피스 구멍의 위치, 개폐 각도는 달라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다만 홀 사이즈와 측판 두께는 꼭 확인하시고 동일한 사이즈를 구매하셔야 해요. 세 번째, 기존 피스 구멍에 바로 옆에 고정해야 되는 경우나 같은 자리에 고정해야 되는 경우에는 새로운 피스가 단단히 고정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때 이쑤시개를 피스 구멍에 넣고 분질러주세요. 이렇게만 쓰셔도 되고 강력 본드 혹은 가구 메꾸미로 채워주세요. 피스 고정 위치가 달라져서 피스 구멍이 보이잖아요. 그럴 때는 가구 전용 스티커나 가구 메꾸미로 커버해주시면 좋아요. 철물코리아 홈페이지에 오셔서 경첩이라고 검색하시면 다양한 경첩이 나올 거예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다음 철물에서 만나요.